앞에는 촬영하지 않았지만 이제부터 촬영할게요. 이제 우유를 넣을게요. 짜란, 됐다. 그 다음 또 믹스는 요거.
위에 여기 잘라야 돼.
요렇게 자르면, 이렇게 자르면 되지? 요렇게.
응.
야, 너 왜 안 잘려? 야! 됐다. 이제 이거를 다 부어줄게요. 조금 쏟았다. 너무 많아. 너무 무거워. 조금 이거는
괜찮아. 자, 숟가락을 좀 접고
섞어 저어. 저어?
일단 섞어.
섞어볼게요. 잘 섞어줄게요. 버터 덩어리가 나왔네.
괜찮아. 숟가락 두 개잖아, 그래서. 자,
응.
긁어내고.
나 이거 근데 나 이거 잘하는데. 이거 나 잘하는 방법 있거든? 긁어내고 칼집 모양하고 안에서 위로 올리고 긁어내고 칼집 모양 내고.
자, 이제 숟가락에 있는 거 긁어내고. 숟가락끼리 서로 긁어내면 돼.
자, 다 뺐고요. 이제 여기 잠시 놔두고 이거 쓰면 돼.
응?
이차, 이거 왜 이래 무거워. 이차.
전원 켜고.
전원 버튼을 켜고
야!
플러스 1단계로 잘 섞어줄게요. 아니, 애는 안 섞여? 섞이고 있는 거 맞겠지?
1단계가 왜 3단계처럼 느껴지지?
골고루 잘 섞어봐.
섞이고 있어요. 섞이고 있어요. 잘 섞인다. 섞인다. 섞이고 있어요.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. 잠시만요. 찍고 있지? 나도 같이 찍어야지.
음,
열심히 하고 있어요.
반죽이 골고루 잘 되게.
소용돌이가 치는 것 같아.
야! 너무 바닥에 긁지 말고,
소용돌이가 치는 것 같아요. 마저 해볼게요. 아빠 언제까지 해?
덩어리진 게 없어질 때까지? 없어지진 않겠다. 최대한 잘 섞이고 나면은
최대한 잘 섞인 것 같은데.
볼까? 응, 됐다.
어머.
꺼요 이제.
꺼볼게요. 이제는 다 저어졌으니 이제 여기에 한 개씩 들어 담아볼게요. 숟가락으로. 2차, 2차.
모양은 안 이뻐도 돼.
어떡해. 안 담겨지는데? 깨끗하게 안 담겨져.
잠시만.
짤주머니에 이것을 부어볼게요. 물. 자. 아빠 손에.
짤주머니에 다 넣었고요. 이제 옮겨볼게요. 왜 이렇게 안 나와?
꾹 짜야지.
야!
안 나와?
어. 다시 시작할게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됐어, 됐어. 됐다, 됐다. 아빠 이거 옮겨줘.
좀 닦아갖고 넣어야 되겠다. 옆에 이 위에다가 해봐봐. 가득 채우지 말고 반 조금 넘게 채우면 빼고. 구우면 부풀어 오르니까. 그렇지. 옆으로. 그렇지. 똥 모양으로 하면 돼. 똥 모양.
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그쵸? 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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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. 호이차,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자, 호, 자, 호, 자, 동그라미, 동그라, 자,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똥처럼 생긴 동그라미, 똥, 동그라미, 동. <laughs>
그렇지. 위에서부터 쭉쭉 짜 내려가면 돼요. <laughs> 옆으로 튀었다. 흔들지 마.
자, 이렇게 다 했고요. 이제 오븐에 넣을 거예요. 자, 오븐에 넣을 동안 이제 어때요? 진짜 맛을 잘하죠? 자, 이제 한 개씩 먹어볼게요. 자, 먹는 거는 안 보여줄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. 안녕.